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이렇게 호빗땅이 예쁜 것 좀 보셔요. 아우 세상에. 여기 지금 여름인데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네요. 어, 이게 지금 가을 되면 더 예쁘거든요. 호빗땅이나 호빗 얘네들이. 음, 얘는 수연인데 수연도 여름에 조금 힘들어하는 애 중에 하나거든요. 물을 조금 아끼면은 목대가 말라가고 또 잎이 음, 약간 타들어가는 것 같은 것이 이 수연이에요. 여기 수연은 우리나라 음, 에서 개발한 건데 그 딸 이름을 따가지고 수연이라고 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얘네도 트럼펫 핑기도 여름에 강한 햇빛보다는 약간 어, 차광을 해줘야 될 애 중에 하나예요. 얘는 트럼펫 핑기는 음, 꽃대가 생장점에서 나와가지고 제가 잘라줬더니 저렇게 많이 어, 났네요. 그리고 양진 아니 노즈킨, 노즈킨도 잎이 얇아서 안으로 들어야 될 중에 하나주고요. 얘는 저희 집에 백봉 이렇게 분질을 했어요. 백봉도 물이 많이 빠졌죠. 이제 초록초록해졌죠. 백봉이 분질을 했고 또 너우, 그 예뻤던 너우가 이렇게 색감이 초록이로 변했답니다. 너우는 자꾸 분질을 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마디바가 큰 것이 있는데 큰 것은 화분도 크고 마디바도 커서 그러는가 어, 물이 잘 안 들더라고요. 근데 작은 마디바 두 개는 음, 물이 많이 잘 들더라고요. 예, 마디바는 생장점에 여름에 물 고이지 않도록 조심해 줘야 돼요. 그리고 얘는 우리 큰애가 이번에 선물한 건데 어, 사원 농장에서 음, 이름을 안 알려줬다고 그래요. 근데 얘가 나디칸스가 되지 않나 제가 생각을 해보는데 색감이 아직도 이렇게 예쁘죠. 어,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쁜 어, 다육이. 얘는 얘네들을 지금 제가 오늘 어, 소개하려고 그래요. 저희 집에 있는 털복숭이들. 여기는 웅동자 금, 또 어, 월토이, 흑토이 이렇게 합친 것, 민토이 합친 것들. 음, 얘네들이 하형 다육이지만 여름에 어, 조금 힘들어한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여름에 성장하는 애들이랍니다. 그래서 햇빛을 전혀 안 보여주면 또 색감이 미웠고. 근데 얘네들을 지금 저희 집에서는 못 나가고 음, 베란다 안에서만 저렇게 키운 웅동자 금, 어, 곰, 아기 곰 발바닥을 닮았다고 그래서 웅동자 금이라고 어, 그런데요. 얘네들 금 종류는 웅동자보다는 약간 어, 좀 더 까칠합네요. 그래서 안에서만 키웠는데 음, 예, 햇빛을 또 많이 못 보면은 잎이 떨어지고 또 물을 많이 주면 또 잎이 떨어지고 어, 그런 애 중에 하나예요. 얘는 얘네들은 물을 어떻게 주었냐면은 작년에 얘네들 부용하고 금황성을 걸이대에다 놔놓고 제가 손 안 단 데다 두놓고는 그냥 막 그냥 방치를 했더니 이렇게 앙상해졌어요. 이게 금황성이네요. 금황성은 잎이 좀 동그란 편이고 부용은 잎이 조금 약간 빼쪽은 편이 속하는데, 금황성은 이렇게 음, 잎 밑에 얘네들이 약간 뭐가 있냐면은 털이 좀 있어요. 털, 솜털 같은 것이 있고 부용은 없어요. 그리고 음, 얘네들은 특징이 부용하고 금황성은 색감, 색깔이 들어도 좀 비슷하고 꽃도 비슷하네요. 어, 얘네들은 음, 월토이, 흑토이는 잎꽂이는 잘 떼요. 근데 웅동자금은 잎꽂이보다는 적심해서 심는 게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하형 다육이지만 여름에 힘들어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어, 약간 차광막 밑에서 어, 키워야 되고, 또 전혀 물을 안 주면은 또 얘네들 힘들어하니까 살짝 저면을 해준다든가 아니면 옆으로 어, 저녁에 물을 주면서 키우면 어, 실패하지 않고 키울 수 있는 다육이 중에 하나랍니다. 저는 여기가 부용하고 금황성을 얘네들이 하형 다육이라고 그래서 작년에 음, 걸이대에다 놔놓고 어, 차광 안 해주고 키웠더니 이렇게 어, 이렇게 앙상하게 됐어요. 그래서 음, 또 저 같은 사람이 <laughs> 있을까 봐서 이게 지금 금황성 이렇게 어, 이렇게 금황성 이렇게 앙상해졌죠. 그리고 얘는 또 물을 또 많이 주면은 잎이 또 후둑 떨어지네요. 어, 물 또 물이 많으면은 잎이 떨어지기도 하고, 금황성하고 이게 금황성이 잎이 조금 동글동글하고 목대 쪽에 솜털이 좀 있고, 부용은 잎이 조금 이게 야가 어, 이렇게 어, 조금 빼쪽하고 어, 그런답니다. 음, 키우는 방법은 하형 다육이에요. 그지만은 여름에 힘들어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음, 햇빛을 또 안 주면 색감이 안 들어요. 햇빛을 안 보여주면. 그러니까 어, 차광막 밑에서 한다든가 베란다에 음, 햇빛이 잘 뜨는 곳에서 놓고 키우면은 어, 좋은 어, 다육이 어, 털복숭이들. 이거는 월토이, 토이 중은 월토이, 민토이, 어, 흑토이 다양하답니다. 토이는 종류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흑토이도 데려왔고 월토이도 데려왔고 민토이도 데려왔는데 어, 모르겠어요. 이렇게 합식을 해놔 버렸어요. 어, 이게 얘가 지금 털이 이렇게 있어갖고 벨벳 같은 느낌이 나요. 음, 이렇게 어, 월토이, 흑토이는 그렇게 키우면 된답니다.
물주기는 봄, 가을에는 이 주에 한 번씩이나 삼 주에 한 번씩 이렇게 주면 되고, 어, 이게 입에다 주는 것보다는 저면관수 해준다든가 아니면 가양으로 해주는 게 아주 좋아요, 털복숭이들은. 그리고 깍지가, 어, 털복숭이 있는 데서 깍지가 생길 확률이 있으니까 통풍이 잘 도는 곳에서 키우면 어, 좋은 털복숭이들을 오늘 소개해드렸네요. 찐맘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일상 되시기를 바랍니다.